가는 중. 형님 만나러 가는.
형님! 제일 꾸몄어, 제일 꾸몄어. 아위. 고수의 향기. 발냄새.
어디야?
<laughs>
캐리어를 맡길 거예요. <laughs>
맛있어. 맛있어?
1편 부산행 항공기는 탑승을 마치고 곧 출발할 예정입니다. 부산으로
서연 씨.
지금 이륙하기를 기다리는 중. 예, 신난다. 영수증을 만드는 장언니.
예.
<laughs> 장언니 짱.
서기부 짬밥이죠?
짠! 아, 배고파. 행복해요. 배고파.
이렇게 길을 살짝 배웠어. 대단해, 대단해. 는 이제 가서 어디지? 이러고.
서현서쨈 제주 도착! 오, 꾀겐.
어? 벌써 왔다. 감사합니다.
집에 가서 칫솔이랑 치약을 사고 맥주 사고 아이스티도 아, 예, 매일 발라서 먹어.
맥주를 사고 간식도
사고 우유 파르페도 샀어요. 성리가 아이스크림을 꼭 먹자고 했어요. <laughs> 돼지예요.
예? 야!
맞죠?
맨도름 국수집 여기 있다.
죄송한데 아까 제가
배 뒷북을 그냥. 행복한 제주여행을 위하여!
원래 갔더라면 갑니다.
하나. 근데 다 아무도 몰라. 레전드.
다른 거랑 부딪혀서 상처가 안 나게 이렇게 하면 되고요. 한번 맛보시겠어요?
한라봉 따기 끝!
조금 불편해도 까먹어요.
네, 감사합니다.
갑시다.
시장 가야 되는데 귀찮아서 뻐기기. 자, 일어나. 안돼. 누워 누워.
저희는 지금 올레시장에 가서 먹을 걸 사올 겁니다. 지금 미리 1층에 내려왔지만 지금 둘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자식.
근데 맨 앞집이 약간 제일 인기 많지. 우와, 여기 들어가 볼래?
어, 가보자. 귀여워.
나도.
선물이네?
이거는 소고메기, 이건 한라고메기, 파도메기, 단호박고메기 10개, 그리고 인절미 4조각 사주세요.
이걸로 하나 주세요. 저희는 가위바위보를 져서 투서연이 이렇게 <laughs> 그러면 한번 사볼까?
성리 이겨보겠다고
술 먹고 술 먹는 김현수. 한라산에 크게 데이고 말했다. 하고 전팀네.
하나 먹으라고. 방금 막 국수를 먹고 택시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이모님이 귤 주셔가지고 귤도 주워
체육도 서비스 더
맞아, 너무 맛있었어.
친절하시고.
그런가? 그걸로 됐겠지?
여기는 어디죠?
사계
사계 해변입니다.
굉장히 겨울인 걸 느꼈지만 조용하고 좋다 나는.
아위.
최서연님 맞으세요?
네.
정서연이라는데?
야, 무서워. 한 명.
어말.
여기가 애월관.
여기 한번 멈출까요, 우리?
안녕. 여기 3층. 짠! 눈보라인데? 우와, 여기서 나온다.
우와.
맛있겠다. 우와.
우와, 맛있겠다.
어느 쪽으로 할까?
맛있겠다.
저거야, 이거야?
이거.
저거. 약간 저거 같은데?
이거야. 인어부 적혀있잖아.
어디? 아, 그러네. 눈이 좋게.
비행기다, 비행기.
우와.
뭔가 초보국장님이랑 친해지자.
예, 예.
자, 소감이 어때요, 영아님?
좋네요. <laughs> 네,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배우이. 서현 씨 오늘 맛이 어땠나요?
너무 맛있네요.
배우이.
먹이야?
이게? 이게.
야. 그만 먹어, 이 돼지야.
여기 가볼래?
걔 누구야? 핑구야?
나 무서워, 이제
왜 다 안 먹지, 내 거? 없으니까.
야, 니가 또 이거 먹겠냐?
아니.
오, 빨라.
이렇게 먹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어허. 내려.
내려. 먹어. <laughs> 아, 말 잘 들어.
정현이한테 물어봐.
제주도까지 와서. 사서 공항 가져가서 먹을까?
바닐라 크림 하나랑 녹차 크림 하나, 흑임자도 하나 주세요.
진짜 바위.
안녕. 배우양 제주.
재미. 제주여행 끝.